뭔 소리를 하는 거야? 당신 자는 해야 되는데 뭐라고?
어떡? 뭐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간사 좀 똑바로 교육해 그러면.
정말 엉터리를 하고 있네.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국민의 혈세인 예산을 아니 그런
아따, 그럴 땐 국민의 혈세야? 의결하기 이전의 상황으로 해서
우선 의사 일정과 관련해서는 야당 그러면 기존에 의사 일정 다 합의가 됐었던 부분 중에서 합의가 안 된 예산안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의결 정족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에, 의결하기 이전의 상황으로 해서 어, 우선 먼저 어, 성일종 의원님의 의사진행 발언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우선 의사 일정과 관련해서는 야당하고 어, 오늘 예산안을 비롯해서 국군 해외 파병 동의안 그리고 어, 또 소위에서 통과된 몇 가지 법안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의사 일정이 다 합의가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산과 관련돼서는 여야 간의 쟁점들이 좀 한 몇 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결 소위의 간사를 맡고 있는 기동민 의원하고 얘기하기를 우리가 예산에 대해서 협의를 다 해보고 이게 안 되면 예결위로 그냥 넘기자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의사 일정 다 합의가 됐었던 부분 중에서 합의가 안 된 예산안만 빼면 빼고 나머지는 그냥 상임위를 열어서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야당 김병주 간사께서 여, 예산안이 합의가 안 되면 나머지는 다시 합의를 못 해주겠다. 약속을 또 깨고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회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아니 조금 기다려달라는데 우리 회의하는데 조금 기다려달라는데 개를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아니 회의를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진짜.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딨어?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아, 의사진행 발언에는 회의를 안 해야죠 시작을.
왜 안 합니까?
아니 우리가 잠깐 회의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니 조금 기다려달라 했잖아요. 지금 저희들이 모여서 잠시 회의하고 그 간사끼리
위원장 있는 데서. 무슨 이런 방법이 있어?
무슨 일을 이렇게 해요, 진짜.
회의하겠다고 하는데
나 정말 이해가 안 가네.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
허허, 아니 위원장 계신 자리에서 우리가 잠깐 얘기할 테니까 기다려달라고
회의, 회의를
아 그러니까 지금 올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 저한테 한 적이 없어요.
아 여야가 합의해서
허, 이런
아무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진행하고
정말래.
아, 얘기한 적이 없어.
없는 것도 아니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게 일방적으로 진행하면 됩니까?
이야, 너
왜 그러십니까?
아, 밖에서 야, 야당 의원들이 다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니 안 그러게 생겼냐고. 어떻게 단독 회의를 하냐고. 우리 회의하고 있는 줄 알면서.
모른다니까요? 안
아이고.
아유, 위원장님 왜 모르는 척 하세요?
그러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야, 이 회의 안 되겠네
누가 저한테 얘기를
위원장실에 있어서
정말.
했어요?
그래요.
아니 그래도 위원장은 간사끼리 합의를 하라고 얘기를 하셔, 하셔야지.
아니, 나머지는 안 한다니까.
간사끼리 합의도 안 됐잖아요.
이거는 폭력이야, 폭력.
아니
어?
아니, 누가 폭력이에요?
본회의장에서 국민회의 의원총회 하는데,
우리가 회의하고 있는 걸 뻔히 보고 나갔으면서 그래요.
회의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전.
아이고
허야, 정말.
아, 제가 눈이 그쪽에 있으면 여기
위원장님,
아니 위원장실에서 같이 있을 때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있지. 무슨 얘기를 해요? 얘기 들은 적이 없다니까.
아니 본회의장에서 국민의힘 의원총회 하는데 국회의장이 일방적으로 회의 진행하는 거 봤어요?
아, 심하네 정말.
기다려주자. 아 이걸 기다려주질 못합니까, 위원장님?
아니, 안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오늘 간사가 보이콧도 한다 그랬잖아, 회의를.
누가 안 들어온다고 얘기해요? 아이 그렇지
뭘 보이콧 한다
아니
않잖아요.
했습니까? 양당
맞잖아요.
우리
참나, 원.
간사끼리 협의한다
내부의 의견을 조정하고 있는
거짓, 거짓말 하지
했잖아요.
과정인데
말아요.
예결이 안, 예산이 안
에헤이
논의하죠.
되면은
거짓말 하지 말아요.
그렇지 않죠.
뭘?
예?
이 회의를 왜
아니, 나한테 뭐라
아니,
안 한다고
그랬어요?
자,
해요?
나한테 뭐라 그랬어요?
위원장님, 왜 야당 의원들한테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언제
거짓말이라 그러세요?
아니 나한테
저희가
예, 오늘
에이,
논의하고 있었어요.
계획된 예산이 안 되면은 이것은 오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의견을 듣고 간사끼리 합의한다 했잖아요.
자, 아니 조용히 해보세요.
언제 그런 얘기했어?
아니,
나한테
아이, 막,
아니 조용히
못한다 그랬지?
에이, 뭘 못한다 했습니까?
해보세요. 아니 조용히 해보세요.
앞에서 뒤에서 다 다른 말 하지 마라.
아니 야당이 의견을 모으고 있는
아이고, 위원장님
아니,
과정인데 그걸 기다리지 못할 이유가 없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야,
우리가
정말 그러면
거잖아요.
기다리고 있는데 오 분도 못 기다려줘요?
안 돼. 정말 그러면 안 돼요.
아이, 그러지 마십시오.
위원장님이
아니,
여기
누구한테 그러지 말라 그래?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가 다 있는데.
아니,
아이고,
예결위 소위 어제 깨놓고서 이거 안 하면 안 한다고 나한테 그랬잖아.
아니
예결위 소위를 왜 깨요?
깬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예산안을 심의하는 과정이고 일 차 협상이 끝났을 뿐이에요.
정리를 하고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간사끼리 좀
아니,
아니, 국민의 혈세인 예산을.
간사끼리 좀
아니, 아니 그런
아따, 그럴 땐 국민의 혈세야?
간사끼리 좀 해라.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간사끼리.
아니 김병주 의원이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잖아요.
아니죠.
예산이 예산이 안 됐기 때문에 오늘 회의를 못 한다고.
내가 회의 무슨 소리, 우리끼리 얘기를 하고 협의하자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의사 일정은 다 합의됐잖아요. 아니 의사
근데
무슨
일정에
들어와서 방망이 두드리면 어떡해요?
협의하자 그래? 누가 언제 그런 얘기 했어?
의사 일정에
성일종 간사한테
그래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의사
얘기했습니다.
그런 얘기 하지
아니
일정
말아요.
민주당이 회의를 보이콧한 것도
아,
아따 참.
아니고 밖에서 대기하고 협상을 진행하고
보이콧하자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하면
아니, 간사가 보이콧 한다 그랬단 말이야.
있는 과정인데 언제
간사가 언제
언제 그런 얘기를
그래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나한테 어떤
했어요?
다시 이런 자는 해야 되는데 뭐라고?
뭐라고?
됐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나가, 나가십시오. 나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이건 엉터리를 하고 있네.
간사 좀 똑바로 교육해 그러면.
됐어, 알았어요.
위원장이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일단 나와요.
저희가 야당 의원들끼리 논의한다 그러셨어요.
좀 논의해서 입장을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나한테 그렇게 안
아니,
정리해서
했다니까.
아니 무슨
간사하고 협의한,
아니 이런 식으로 회의를 운영하면 안
말씀이세요?
간사하고 협의한.
됩니다.
김병주 간사가 오늘 회의를 한다고
이거 폭력이야, 폭력!
그래도 얘기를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항의를 했어야지 그래도.
아니, 아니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죠.
왜 약속을 깨냐고.
빨리 중단해요, 빨리 중단하고 다시
약속된 게 아니라 제가 조금
아니 깬 건
논의해요.
전에 분명히 우리 의원들끼리 예산이
간사가 깼지.
맞습니다.
지금 안 됐기 때문에 의견을 들어서 간사하고 협의하겠다 했는데 박차고 나가서 지금 여는 게 어디 있어요?
나한테 얘기를 뭐라고 했어.
뭘 지금 박차고 나가요.
본인이 예산안이 안
아니 우리끼리 의견을 조율하고 간사간 협의한다
아니, 딴소리 할 거 없어. 회의 중단하고.
거짓말만 자꾸 해.
했는데
언제 간사간 협의를 한다고 해서 오늘 안 한다 그랬지?
국회의원한테 거짓말 얘기를 하세요.
무슨 안 한다 그래요?
나한테 안 한다 그랬잖아.
나, 나한테도 안 한다고 그랬잖아, 전화했을 때.
왜 거짓말해?
거짓말 아닙니다.
이 사람아.
예산안 오늘 하게 돼 있는 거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우리 논의하고 의견을 준다 했잖아요.
아유, 김병주, 김병주 간사님, 양심을 가지고 얘기하세요.
참 아이고 무슨 양심, 진짜 거짓말 하지 마세요.
내가 오면서 내가.
이런 거짓말 하는 사람들이 어디.